우리나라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대표적인 외식 메뉴 치킨을 먹기 위해 배달앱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치킨을 시켜 먹기 위해서는 대부분 최소한 16,000원 이상을 주문해야 하고 여기에서 배달료 3,000원에서 4,000원 정도가 더해지다 보니까는 치킨 한 마리를 배달시켜 먹기 위해서는 약 2만원 정도를 지불해야 되고 아이가 있는 가정의 경우 두 마리 정도를 시켜야 되니까 두 마리 정도 치킨을 시키면 4만원 정도 가까이 나오게 되니까 가격이 부담돼서 주문을 하기 전에 한번 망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배달 음식 주문 자체를 자제하게 되고 이건 실제 데이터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 쿠팡이츠와 같은 주요 배달앱 3사 결제자 수는 지난달 1910만 명으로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고 이는 2020년 12월 1875만 명 이후 약 3년 만에 가장 적은 인원이었습니다. 또한 배달앱 3사 결제 추정 금액은 최근 세 달 연속 내리막길을 걸어 올해 8월 2조 300억 원에서 9월 1조 9천억 원으로 주저앉은 후에 반등하지 못하고 1조 5,800억 원으로 3년 내 최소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날씨가 추워지는 연말에는 아무래도 외출을 꺼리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배달 수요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치가 나온 이유는 외식 물가 상승과 배달료 상승 그리고 전반적인 경기 침체로 인해서 주머니 사정이 넉넉해지지 않자 허리띠를 졸라매기 위해서 가장 먼저 배달부터 줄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경제적 기반이 약한 20, 30대의 배달앱 이용률이 가장 크게 줄어들었고 이들이 배달앱 이용자 가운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20, 30대들의 절약 소비로 인해 배달 시장은 내년에도 주춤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코로나 특수를 누리면서 배달료를 신나게 올리던 배달업체들이 최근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걸 보면은 있을 때 잘하지, 꼴 좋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이렇게 20, 30대가 외식을 줄일 만큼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구나. 또 배달이 줄어들면 배달 기사들의 수입도 줄어들고 고용이 불안정해질 텐데 라는 걱정도 드는데요. 여기서 잠깐, 지금 이 뉴스를 보시면서 무슨 생각하고 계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아, 그냥 그렇구나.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큰일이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나 소수의 부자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나서 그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쪽은 어디이고 수혜를 받는 쪽은 어디지? 그럼 어떻게 수혜받는 업종에 투자를 해야 할까? 라고 생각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갑니다. 자, 그러니까 미국 국가무역위원회의 위원장을 거치고 또 무역과 제조업 정책국장이자 대통령 보좌관을 지낸 피터 나바로가 쓴 브라질에 비가 내리면 스타벅스 주식을 사라 라는 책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부자들은 이렇게 사회적 이슈는 돈, 곧 투자 기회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썸네일을 뉴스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5월 달에 제가 AI 그리고 전력과 전선에 관련된 뉴스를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실제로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경험을 해보시라 라고 이렇게 100% 무료로 시청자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처럼 이렇게 저한테 뉴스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AI와 전력 그리고 전선에 관련된 저평가 수혜주로 2배 이상 오를 수 있는 딱 한 종목, 이 재룡산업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4월 24일 수요일 날 뉴스라고 쓰셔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받고 4월 25일 목요일에 5월 무료 급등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재룡산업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매수 가격을 4,200원 이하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도 80% 이상 수익 나면 매도하세요 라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어떻게 됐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4월 25일이 바로 이날이었고, 이날 시가가 4,155원이었고 종가가 4,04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4,200원 이하에서 다 매수가 가능하셨겠죠. 그리고 나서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은 5월 8일에 최고가인 9,150원까지 올라가면서 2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받고서는 실제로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 정도를 매수하신 분들은 2배인 200만원이 되는 거고, 뭐 한 500만원 정도 투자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배인 1000만원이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부자들이 어떻게 투자하고 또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아셨죠? 그래서 이번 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가장 돈이 될 만한 이슈가 바로 최악의 더위가 온다는 올해 여름 폭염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여름이 되고 또 날씨가 더워지면은 빙과류 업계나 아니면 에어컨 업계가 수혜를 받을 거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남들도 다 아는 생각만으로는 투자에 성공할 수가 없겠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 기후 위기 수준의 폭염이 늘어나게 되면은 이로 인해서 농산물 생산에 차질이 생기고 또 원재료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물류의 문제 등이 발생을 해서 이로 인해서 수혜를 받는 기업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 더한 역대급 폭염이 몰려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이런 기상이변이나 폭염과 관련된 기업이 어떤 게 있고 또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어디일까라는 걸 알고 고민을 해 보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확장을 해서 투자로 연결시켜 나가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을 확장해서 투자를 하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시청자와 함께하는 100% 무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방법은 지난번과 똑같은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275-4288번.
010-8275-4288번으로 그냥 뉴스라고만 쓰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오늘 말씀드린 뉴스로 수혜를 받을 기업 중에서도 적어도 2배 이상 상승할 딱 한 종목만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는데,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주식을 하는 친구분이나 아니면 지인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어떤 어떤 뉴스 때문에 이 종목이 2배 정도 상승할 것 같다 라고 어른으로서 조언을 해주시면은 몇십만 원 아니 몇백만 원짜리 선물을 해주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고마운 선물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종목이 뭔지 나도 이번엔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라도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275-4288번으로 뉴스라고만 쓰셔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제가 이때 이분들에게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 뉴스의 수혜를 받아 급등 가능한 대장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돈 드는 거 전혀 없으니까 늦기 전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무료로 종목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단돈 10,000원이라도 수익을 직접 내셔서 아, 뉴스가 정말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걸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한테 수익 내서 고맙다고 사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진짜 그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이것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또 수익 나시면은 기분 좋은 그 마음 그대로 제 채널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비단 배달뿐만이 아니라 최근 발표된 가계 금융복지조사에서 가구 평균 자산이 사상 최초로 감소하는 충격적인 통계가 발표가 되었고, 경기 불황과 물가 상승, 그리고 이자 비용 증가 등으로 더 이상 이자를 견디지 못하는 한계 상태인 가구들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그 우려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과 저소득층에서 부채가 급증을 했는데, 노년층과 저소득층이 많이 있는 소득 1분위에서는 부채가 22%가 늘어난 반면 그보다 소득 상위인 2분위와 3분위는 오히려 부채가 줄어들었고, 고소득층인 4분위와 5분위에서도 0.3에서 0.4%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는 소득이 없는 노년층들이 임대 수익이라도 벌어보자 라는 마음으로 빚을 내서 빌라와 같은 부동산을 매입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런 기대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부동산 경기가 위축이 되면서 노년층과 저소득층에게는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가구당 평균 빚이 9,186만 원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고 이자만으로 매달 247만 원을 부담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에 따라 금융회사에서 빚을 진 가구 중 원리금 상환이 부담스럽다라고 답한 가구가 67.6%로 1년 전보다 3.2%포인트 증가했고 심지어 아예 빚을 갚는 게 불가능할 것이라고 응답한 비율도 지난해 4.7%에서 올해 5.5%로 늘어나면서 현재의 금리와 부동산 침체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는 가구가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97년 IMF 외환위기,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에 오히려 부동산이나 비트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신흥 부자들이 나왔던 것처럼 우리 시청자님들도 이번만 잘 버티셔서 좋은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